평행사변형 에이비씨디에서 각 디에이비와 에이디씨의 크기를, 크기의 비를 삼 대 이라고 줬네요. 자, 디에이비가 어디냐면 디에이비 여기네. 이만큼 요거랑 그 다음에 에이디씨, 에이디씨라는 거는 여기네요. 이거의 비를 삼 대 이라고 줬을 때 y랑 x의 크기는 어떻게 찾냐면 일단 평행사변형이니까 요렇게 평행하잖아요. 그쵸? 그럼 얘가 x로 옮겨도 되겠다. 그쵸? 그럼 잘 봐. 평행사변형의 성질은 이렇게 마주보는 대각의 크기가 같아요. 이렇게 파란색으로 표시를 해볼게요. 즉 x랑 여기 있는 각 d랑 같다는 얘기고요. 그 다음 또 여기랑 또 누가 같아요? y랑 같다는 뜻이야. 그럼 다 구했어요. 요 각들은 비를 배분하면 찾을 수 있는 거거든. 먼저 디에이비 같은 경우는 잘 봐. 요렇게 평행사변형은 요렇게 이웃하는 두 각끼리 더하면 백팔십 도가 나오는 성질이 있어요. 즉 백팔십 도를 비례 배분해주면 되는데요. 먼저 여기 각 디에이비는 백팔십 곱하기 삼 대 이니까 오분의 둘이 더한 거 분의 삼만큼 차지하고 있는 거잖아요. 요거랑 같아요. 약분하면 오, 삼, 십오, 오, 육, 삼십 이렇게 되고요. 둘이 곱해서 뭐가 나와요? 백팔 도가 나오는 거죠. 얘는 백팔 도야. 그럼 이렇게 연두색끼리 각의 크기가 같다 그랬으니까 먼저 각 y는 백팔 도 이렇게 나왔네요. 됐죠? 그 다음 여기도 비를 배분해도 되지만 이렇게 둘이 더하면 백팔십 도가 나와야 돼요. 그럼 얘는 몇 도란 얘기야? 칠십이 도라는 얘기잖아. 이웃하는 각을 합하면 백팔십 도가 돼야 돼. 그리고 또 이렇게 파란색끼리 각도가 같아. 그럼 x도 나온 거나 마찬가지죠. x는 칠십이 도.